의뢰인은 전자부품 제조업에 종사하던 사람으로 2010년경 동생과 함께 회사를 설립하고 의뢰인이 대주주, 동생이 일부 지분을 가지게 됩니다. 의뢰인은 대표이사이자 대주주였고 동생은 사내이사 형태로 가족회사를 운영했는데요. 의뢰인은 형이었지만 사실상 동생과 동등한 지위에서 회사를 운영하던 중이었고 운영이 너무 잘 돼서 2020년경 큰 공장 부지를 매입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던 중 동생이 형인 의뢰인을 약 13억 원가량의 업무상 횡령으로 고소했습니다. 자, 이거 지금 가족회사예요, 일단.
네.
그리고 전자부품 제조업을 하고 있는데 형이 대표이사고, 예, 그러니까 형은 이제 우리 변호사님한테 의뢰를 하신 거고, 결국 동생이 형을 고소를 한 거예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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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 가족회사에서, 네. 왜 그렇죠?
자, 뭐 이것도 일종의 뭐 저희 입장에선 배신이죠. 그죠?
배신?
동생의 배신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네.
무엇을 바라고 배신한 거예요?
이제 저희가 내용을 그때 들어보니까 이런 거였어요. 이제 처음에는 당연히 동생이 형을 잘 따랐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회사가 왔겠죠. 그런데 동생도 이제 나이가 들면서 50대에 진입을 했어요. 동생이 형과 상의 없이 이제 사업들을 진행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형과 상의 안 하고 자기 맘대로 막 계약해버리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형 입장에서는 동생이 자기하고 아무런 협의 없이 이렇게 하는 건 좀 아닌데 라고 해서 몇 번씩 얘기를 하다가 이제 계속 잔소리를 하니까 이제 싸운 거예요. 소리 지르고 막. 예, 왜 이렇게 간섭을 해야 되냐 이거지. 그러면서 사이가 좀 틀어졌어요. 이렇게 되던 와중에 형이 이제 이런 식으로 뭐 서로 간에 계속 막 어차피 어떻게 보면 둘이서 운영해야 되는데 둘이서 운영하는데 둘이 싸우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동생한테 퇴사를 권유했었어요.
아,
대신에 뭐 이렇게 소위 말해서 회사를 분리하자.
음,
너는 너대로 또 하나 차려서 하고 나는 나대로 하자 했는데 이제 동생이 화가 나가지고 분개한 거죠.
음,
그래서 오히려 형이 회사를 떠나라.
어,
그래가지고 물론 가족 간에 약간 감정 다툼도 있지만 최종적인 결론은 경영권을 두고 다툰 겁니다.
음.
네. 이 회사를 내가 차지하겠다.
자, 오,
네가 나가라. 네. 그게 결국에는 핵심이었고요.
네.
다만 이 사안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외동아들 사건, 외동아들의 배신 사건과는 다르게 직무집행 정지 가처분까지 들어오진 않았고요.
네네. 네. 어,
저희가 이제 뭐 변호해보고 나서 나중에 이제 소외로 느끼는 거는 그 앞에 사건, 외동아들 사건은 그 외동아들이 엄청나게 영악하던지 아니면 그 변호사님이 능력이 좋으시던지 그쪽이 더 칼이 날카로웠어요.
네. 음,
그리고 이 건은 칼이 아주 날카롭진 않았었습니다.
어,
네.
아,
물론 여기도 회계 장부를 가지고 고소를 하긴 했는데 이 공격하는 느낌이 조금 무디다는 거죠.
네.
거기는 진짜 대단했어요. 예. 공격을 나름 엄청나게 공격을 잘했고, 근데 네,
어. 아, 그러니까 우리도 변호 전략 짜면서 공격하셨던 거고, 아까는 맞불 작전.
맞아요, 맞아요.
자, 이거는 결론이 어떻게 됐어요?
자, 이거는 아예 무혐의로 막은 사건입니다. 예, 천만다행으로 아예 무혐의로 막았고요.
오, 경찰에서 끝.
경찰에서 끝나고 검찰까지 가서 끝나고, 예, 경찰에서도 혐의가 없고, 예, 검찰에서 최종적으로 끝난 사안이죠.
아, 어.
네네.
아, 일단 안심을 하고 들을게요.
그렇게 된 사안입니다. 네네네.
예.
자, 이 사안도 어떻게 보면 좀 닮아 있어요.
뭘로 고소를 했는지.
10년치 자금 거래에 대해서 고소를 똑같이 하긴 했어요.
횡령으로.
그렇죠. 횡령으로 고소한 거고요.
음,
그러니까 당연히 뭐 비슷하죠. 완벽한 소명이라는 건 불가능해요. 이게 10년을 사업을 했는데 모든 자료를 완벽하게 구비해놨다.
음, 네네.
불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이 사건에선 특이한 또 어쨌든 리베이트를 한 것도 있었어요.
아,
근데 다만 그 리베이트의 목적이 개인의 착복이 아니라 정말 회사를 위한 비자금을 마련하기 위한 거였어요. 이제 그걸 또 증명하는 게 엄청나게 어려운 거였죠.
음.
네네.
자, 이번에 이 횡령 건은 크게 한 세 가지 정도가 문제가 됐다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세 가지가, 자, 이제 단골 메뉴입니다. 그 대표이사 대여금.
네.
여기도 또 이제 대여금으로 처리해가지고 돈을 뺐다 넣었다 한 것들이 있었어요.
회사들 왜 그래요?
근데 이게 <laughs> 운영하다 보면은 불가피한 것 같아요.
운영하다 보면. 음, 음.
네네. 그랬고, 그 다음에 허위 외주 용역비 이슈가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허위 외주 용역비는 허위가 맞습니다.
어, 네.
허위로 외주 용역비 처리를 한 건 맞아요.
네.
그러나 회사 자금을 횡령한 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네.
그리고 세 번째는 거래처로부터 리베이트에서 돈을 돌려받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리베이트에서 받은 건 맞아요.
네.
하지만 범죄가 안 됩니다. 그거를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어우, 네. 스모킹건 너무 궁금해지는데 하나씩 네, 풀어가 보죠.
궁금해지시죠? 자, 좋습니다. 자, 대표이사 대여금은 시간적으로 더 앞서는 가수금 내역이 있었어요.
첫 번째.
이게 변호의 스모킹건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취지는 뭐냐면 아다르고 어다른 건데요. 돈을 내가 먼저 뺐다가 넣는 거는 횡령이 될 수 있어요.
네.
그런데 내가 이미 먼저 가수금을 집어넣었어요, 회사에.
네.
회사에 뭐 사정이 어렵든 어떤 이유로든. 그러면 이거는 쉽게 말하면 법적으로는 내가 회사에 돈을 빌려준 개념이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나는 회사에게 가수금 채권이라는 걸 가지게 되는 거죠.
네.
회사에 대한 채권자예요.
네.
그러니까 이 내가 넣어놓은 돈을 내가 빼요.
네.
이거는 회사한테 빌려줬던 돈을 변제받는 것, 돌려받는 것이기 때문에 이 돈을 빼는 행위가 횡령이 안 됩니다. 물론 특별한 경우에 인정되는 경우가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런데 이 사안에서는 요 지금 대표이사 대여금 내역과 별개로 요거보다 시간이 선행하는 가수금 내역이 있었다는 겁니다.
동일한 금액에.
그래서 맞아요.
어,
동일하진 않죠. 뭐 때문에 변호가 가능했냐? 요 가수금 내역이 시간적으로 선행했다.
음.
요걸로 설명을 했다는 거고요.
두 번째.
두 번째, 허위 용역비는 자, 이거 허위가 맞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런데 회사 돈 횡령한 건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뭐냐?
네.
이게 소위 말해 절세를 하려고
아,
이게 지금 보면은 제가 이 회사가 전자제품 제조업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전자제품 제조업이면은 진짜 이 노가다가 엄청나요. 일용직도 많이 써야 되고 그 사람들하고 원래 정식 직원들하고 초과 근무를 엄청 많이 했어.
음. 아,
그런데 이거를 다 급여에 계산하면 어떻게 된다? 4대 보험료, 세금, 소득세 이런 거 많이 늘어나잖아요.
세금. 음. 네, 맞아요.
그러면 그 세금을 공제한 만큼을 결국에는 근로자들이 가져가게 되는데 그걸 너무 적게 주면 일을 안 한단 말이에요.
아, 어,
그러니까 결국엔 어느 정도 챙겨줘야 되고 그럼 세금이 너무 많이 늘어나니까 이거를 허위 외주 용역비로 만들어서 그 돈으로 조금씩 초과 근무를 준 거예요.
노동자들에게?
예.
음,
그러니까 초과 근무했다는 사실을 증명하면 되겠죠.
네.
그게 출퇴근 카드가 있었습니다. 이 회사에는 출퇴근할 때 이렇게 약간 옛날식이에요. 이 종이 이렇게 찍는 거 아시죠?
네.
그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요 카드를 가지고 자, 이것도 변호의 노가다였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다 확인해요?
일일이 대조해가지고 표로 만들어서 요 금액하고 요거하고 얼추 보니까 비슷합니다.
네.
다 이렇게 비슷합니다. 내역이 맞습니다. 맞습니다 해서 그래서 준 겁니다. 그리고 그 일용직 노동자들 사실확인서 내고 이렇게 해서 한 거죠.
어,
하지만 사실은 출퇴근 카드가 없었다면은 그런 사실확인서만으로는 초과 근무가 인정받기는 어려웠을 겁니다.
증명하기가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초과 근무를 했다는 게 약간 객관적으로 좀 증명이 돼야 돼요. 네. 왜냐하면 사람이야 구슬리면 그만이니까 근무 안 해놓고 근무했다고 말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실제 초과 근무했다는 사실은 증명이 됐기 때문에 비록 회계 처리상으로 허위 처리를 했지만 이거는 회사를 위해서 돈을 쓴 거잖아요.
No. 음.
그러니까 횡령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렇게 됐고, 세 번째, 거래처 리베이트.
자, 세 번째. 네.
자, 어떻게 됐냐면 실제로 리베이트를 받았어요. 어떻게 했냐? 회사 거래처한테 실제로 용역을 준 것처럼 했어요. 그래서 뭐 한 1억 5천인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1억 5천에서 2억 사이였는데 줬어요.
네.
그리고 나서 거의 대부분을 차명 계좌로 돌려받았습니다. 네, 이 거래처는 사실 다른 걸로도 거래를 많이 하니까 뭐 요 정도 그래 자기들 매출 조금 더 늘어나서 세금 내는 거 정도는 감수하겠다.
차명계좌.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차명 계좌로 빼서 돌려준 거예요. 워낙 돈독한 거래처니까.
네.
그래서 한 1억 몇천을 돌려받았죠.
네.
그러면 사실은 원래 이렇게 해서 리베이트해서 돌려받으면
불법 아닙니까?
원칙은 횡령입니다.
네.
그냥 빼박.
근데,
자, 그런데 이 돈을 만약에 개인이 착복하기 위한 용도가 아니라
네.
회사를 위한 비자금으로 썼음이 객관적으로 증명되면 이거는 고의가 없다고 해서 무죄가 됩니다.
됐나요? 됐나요?
증명이 됐죠.
어떻게 쓰신 거예요?
그러니까 혐의 없음이 됐죠. 자, 이거의 증거는 이거를 공사비에 쓴 여러 자료들이 있었어요. 네, 공사비에.
아,
공사비에. 그러니까 결국에는 공사비는 회사 자금이잖아요.
그러네요.
거기에 쓴 여러 자료가 있었어요.
이야.
그래서 이 공사비 자료 관련해서는 제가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음.
뭐냐면 그러면 리베이트에서 뭐 대충 근거 있으면 뭐 죄가 안 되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절대 아닙니다. 이것도 진짜 <laughs> 네, 이 입증의 정도, 그러니까 이 리베이트 받은 돈을 회사를 위해서 썼다는 증명이라는 거는 정말 엄격하게 증명이 돼야 되는 거예요.
리베이트는 어쨌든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자료가 조금만 삐끗하면은 절대 인정 안 해줍니다. 그냥 유죄예요.
야.
그래서 이 사안에서 이걸 막았다는 거는 저희 자랑을 하자면 좀 저희가 변호를 잘한 거고, 이분한테 좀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이 받은 돈을 출금하는 방식이 천만다행이었어요.
네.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이분이 차명 계좌로 받아서 1억 3천을 한 번에 빼버렸어요.
어,
이러면 증명이 안 됐을 겁니다.
근데요?
그런데 이 돈을 어떻게 했냐? 이 공사를 한 일자마다만 뽑았어요. 일정한 금액을.
어,
그리고 이 공사를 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 사람이 여기에 다녀갔다는 증거가 있어요.
야,
내비게이션 같은 걸로.
어,
여기에 다녀갔다는 증거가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와서 뭐 카드로 계산하고 이런 근거가 있었어요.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 현금 뽑은 게 이 공사한 사람한테 지급이 됐겠네. 어느 정도 말이 되고 또 이 사람이 사실확인서도 써주고 내가 무슨 무슨 공사했다.
음,
그 당시에 내가 사진 찍어 놓은 게 있다.
음,
그렇게 해가지고 증빙을 한 거죠. 그러나 만약 이 돈을 한꺼번에 뽑아놨다 줬다면 인정 못 받았을 겁니다.
그쵸. 그 거래 내역이 어차피 또 남는 거라서.
그렇죠. 왜냐하면 이 사람이 왔을 때 이 돈을 받았는지를 어떻게 아냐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사안에서 천만다행이었던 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귀찮은 일이었을 텐데 이 돈을 이분이 왔을 때 뽑아서 바로 줬어요.
음, 음, 야,
이게 이 사건에서 저희가 어떻게 보면 약간 눈이 번뜩인 지점이었죠. 그래서 그렇게 변론을 했고, 자, 그럼 이런 생각도 드실 거예요.
음,
야, 굳이 공사비 마련하는데 이렇게 리베이트까지 받아서 해야 되냐, 이런 생각 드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제 정말 회사를 알뜰살뜰하게 경영하겠다는 마인드가 있으신 분은 공사할 때 이게 공장이었거든요.
음, 음.
그러면 전기 공사도 해야지, 위에 천장 공사해야지, 격벽 공사해야지, 덕트 공사해야지, 많아요.
변호사가 아닌 것 같아요, 지금은 또. 예.
<laughs> 네, 이런 사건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저도 많이 알게 됐는데, 이게요, 종합공사를 맡기면 진짜 <laughs> 이거는 그냥 비용이 천정부지고요.
네. 음,
이거를 따로따로 맡겨도 이 회사가 감당하기에는 정말 비용이 커요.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물론 이거 당연히 들어야 되는 비용 아닙니까? 당연히 회사와 계약 체결하고 세금 계산서 끊고 성실하게 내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 거래 현실상은 굉장히 비싸다는 거예요. 그 공장을 설비를 마련하는 데 있어서.
노 변호사님 너무 중소기업 이 중심으로 지금 되게 <laughs> 보시는 것 같아요.
네. 죄송. 제가 이제 스타트업 사건을 많이 하다 보니까 너무 그쪽에 좀 이입한 것 같은데, 예.
네, 네.
하여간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하여간, 그리고 요 말씀은 꼭 드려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세금적으로는 문제됩니다.
아,
예, 나중에 만약 이거 세무조사 받으시면은 크게 문제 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음,
절대 이렇게 하셔도 된다는 얘기는 아닌데, 이제 이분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네, 그 이유는 공사비를 정상적으로 계약을 체결하고 세금 계산서 다 끊고 하면 비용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현금 지급하는 걸로 해서 쉽게 말하면 쇼부를 치고 금액을 많이 다운해서 했던 거예요.
음,
그게 이유였던 겁니다.
결국 이 회사 이제 아직 잘 운영되나요?
이 회사는 천만다행으로 잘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때요? 네.
왜냐하면 자, 말씀드렸다시피 이 의뢰인인 형이 대표자고요.
네.
그리고 이분이 대주주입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이 건으로 이제 무혐의가 되고 시간이 좀 지나서 자, 동생이 물론 임원이지만 사내이사잖아요.
사내이사.
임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쵸.
그럼 임기가 끝나고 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총을 해서 연임을 해야 되죠?
네.
안 해버렸어요. 이 형이 안 해준 거죠. 그래서 임기 만료로 더 이상 경영에는 손을 못하게 됐고, 다만 아직 분쟁의 씨앗이 남아있는 거는 동생의 지분이 남아있습니다.
네.
그래서 혹여라도 나중에 더 만약에 이 분쟁 이후에도 동생이 더 이상 내가 형과 끝까지 하겠다라고 하면, 물론 그러지 않을 것 같은데, 또 주주로서 야, 회계장부 내놔라 해서 막 보고 문제 있으니까 고소, 이럴 여지는 남아있는 거죠.
야.
분쟁이 완벽하게 해소됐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참 진짜 오늘 제목처럼 어제 이 동지가 원수가 되는, 가족도 원수가 되고 정말 동업했던 심지어 그 상대 자녀까지도 원수가 되는 이런 다양한 이야기들을 살펴보니까 진짜 마음이 <laughs> 씁쓸하네요.
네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말씀드리는 취지는 이제 동업관계에서 이런 점들을 좀 유의하시고 동업관계를 원만하게 하기 위해서 어떤 부분들을 조심해야 되는지를 말씀드리려는 취지였지 동업을 하지 말라는 취지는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의 뜻은 좀 이렇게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그러면 이제 프로그램 마무리를 하면서 이 동업관계 형사사건의 스모킹건 처음 시작부터 얘기했지만 저희가 회계장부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이 회계장부 좀 예방 차원에서 뭔가 또 메시지가 우리 변호사님 있으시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회사 자금에 대한 책임, 회사 자금 집행에 대한 요 책임이 문제가 되고, 항상 고소를 당하시는 분은 결국에는 대표자의 역할 내지 대표자와 다름없는 역할을 맡으신 분이 결국 고소를 당하시는 입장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이분은 결국엔 회계장부를 잘 관리할 의무가 있으신 거고, 그래서 회계장부를 잘 관리하셔야 되는데, 다른 거는 이 시간에 제가 뭐 강의를 해드릴 수 있는 내용은 아닙니다만은 다른 건 다 빼겠습니다. 하지만 가수금 가지급금만큼은 오래 방치하면 큰일 납니다.
음. 네.
제가 이것만큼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만약에 가수금 계정과 가지급금 계정을 운영하고 계시다면 아마 상당히 많은 중소기업 내지 스타트업 회사에서 불가피하게 발생이 되실 텐데요. 제일 좋은 거는 연말까지는 정리를 하시는 거고, 그게 안 되신다 하더라도 가지급금, 특히 먼저 돈을 뺀 경우, 이 경우에는 근거를 물론 현실성이 없다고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가지급금을 정리하시기 전까지는 이 돈을 회사로 썼다는, 회사를 위해 썼다는 그 근거는 오래오래 보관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이제 동업관계 초기에 분쟁이 발생한 경우, 요거 관련해서는 실제로 이 분쟁이 발생하는 제일 많은 경우가 같은 비율의 자금을 출자하지 않은 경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돈을 더 많이 출자한 사람이 항상 이런 문제를 제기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특히 노무 출자한 사람이 고소를 많이 당해요.
음.
왜냐하면 노무 출자한 사람은 자기가 돈 낸 게 없고, 자금 출자한 사람은 혹시라도 회사 운영하다 잘 안 되면 너무 기분이 나쁘거든요. 쟤는 돈 하나 낸 거 없고 나는 돈을 많이 넣고, 그러니까 자꾸 의혹 제기를 하고 이것저것 보자고 하고 그러다 보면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노무 출자를 하시는 분은 동업을 처음에 시작하실 때 절대 허황된 얘기를 좀 하지 마시라.
음.
그러니까 너무 장밋빛 미래에 대한 얘기를 하시면 혹여라도 사기가 될 수 있다. 이런 부분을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동업관계 형사사건의 스모킹건은 뭐 어떤 특별한 특정한 자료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기보다는 어떤 사람이 이런 형사사건에 자주 연루되니까 그분들이 조심해야 하고, 그리고 그분들이 조심해야 되는 어떤 부분, 이런 부분을 설명드리는 걸로 이렇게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네.
사실 동업이라는 게 지분율 처음에 할 때부터 정말 동등한 관계로 시작해야 되는 것 같고, 그렇게 해야지 처음에 동지가 마지막까지도 동지가 되는 것 같다는 이런 생각이 들긴 하네요.
네네. 네네. 네네.
어우, 네. 오늘의 이 시간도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스모킹건 저희가 2023년 법무법인 디라이트가 준비한 새로운 코너였는데요.
네네.
저희가 이번 달로 시즌 1을 한번 마무리를 해볼까 해요. 그래서 시즌 2를 준비를 하면서 또 다른 에피소드들로 찾아뵐까 하는데요.
네네.
그동안 저희 법무법인 디라이트의 형사 전문 변호사 노경종 변호사님과 함께 정말 다양한 이야기들 들어보면서 각 기업들에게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이야기들 나눠볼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네. 네네. 아, 저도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고요. 이런 기회를 통해서 제가 어떻게 보면은 그동안 이제 여러 가지 사건을 변호하면서 느꼈던 점이라던가 알게 됐던 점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최대한 자세히 어떻게 보면 이런 경제 사건에 대해서 이런 구체적인 증거까지 들면서 설명드리는 프로그램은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제가 또 이런 업계에 기여를 한 것 같아 기분이 좋습니다. 네네.
고생 많으셨고 또 그동안에 저희 프로그램 사랑해주신 많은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네.
저희는 시즌2로 돌아올게요.
네. 네.
스모킹 건!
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Been a long time, a year before, and I'm missing you so bad. Gone away a month or more. Every show I go before, need to hear that voice, 'cause right now feels like it's been too long.